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슈카의 산책은 정말 초미의 관심이 쏠리는 지역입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에 대한 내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예전엔 과거에는 철도 정비창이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높은 고층 빌딩 지역으로, 흔히 MICE라 그러죠. 주거와 업무가 같이 하는 지역으로 새롭게 탄생하는 지역입니다. 자, 조금 기억력이 좋으신 분들은 이게 2010년대 초반부터 용산국제업무지구가 개발한다 개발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자, 2025년 올해는 공공의제로 드디어 역사적인 첫 삽을 뜹니다. 딱 보시면은 여기가 용산역이고요. 오른쪽이 예전 미군 부대가 있던 곳입니다. 그 아래 철도 창부지, 왼쪽 아래 용산국제업무지구, 바로 남쪽은 한강입니다. 드디어 10년 넘게 첫 삽을 뜨는 우리 용산국제업무지구 어떻게 변할지 저와 같이 알아보러 가시죠. 서울 시민이라면 누구나 아마 관심 있는 지역일 텐데요. 오늘 용산국제업무지구 도시개발 사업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제가 담당 팀장님과 직격 인터뷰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시의 용산입체도시기획팀장 유수환입니다.
팀장님, 이번에 용산국제업무지구 어떤 사업입니까?
용산국제업무지구는 단군 이래 최대 규모 사업이라고 불리는 손꼽히는 곳입니다. 과거 철도 정비창 부지인데요. 여기를 이게 교통의 중심에서 서울의 중심, 그리고 글로벌 코어로 만들기 위한 개발 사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그 광고 멘트 그런 거 들었어요. 여기가 비어있는 서울의 유일한 핵심적 코어 지역? 제가 이런 표현을 봤었거든요, 광고에서.
예, 예, 맞습니다.
뭐 엄청나게 높은 마천루가 막 들어오는 그 개발이 이제 이루어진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저희가 흔히 이렇게들 얘기를 합니다. 서울의 마지막 단추다.
이게 벌써 처음 시작한다고 얘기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이번에는 확실히 진행이 되는 겁니까?
예, 확실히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과도한 차입을 하지 않고 공공주도로 안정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올해 말에 도로나 상하수도, 공원과 같은 기반시설을 착공할 예정입니다.
아, 그럼 본격적으로 착공하는 시점이 올해 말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완공 시점은 언제입니까?
28년에 준공이 되고 그와 이제 병행해서 저희가 토지를 민간에게 내년부터 분양할 예정인데요. 저희 생각엔 2030년 정도에 첫 기업이 용산국제업무지구에 입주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첫 기업이?
예.
그러면 거기 주거단지도 올라가잖아요. 첫 개인이 들어가는 건 언제입니까?
개인이 들어가려면 저희가 민간에서 분양하는 거다 보니까 정확한 시간은 예측할 수 없지만 30년 이후에는 슈카님께서 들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
<laughs> 예.
제가요? 그러면 이번 용산국제업무지구 총 예산이 얼마로 잡혀 있나요?
전체 사업비는 14.5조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와, 14조요.
예. 용산국제업무지구가 이제 빈 땅으로 남겨져 있으면서 용산이 굉장히 단절된 도시로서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용산국제업무지구에서부터 용산역까지 입체 보행로로 연결을 하고 남산에서부터 용산공원 그리고 용산국제업무지구를 지나서 한강까지 연결되는 도시와 자연이 어우르는 직주락 도시가 완성될 것입니다.
아, 거기 보행로로 만듭니까?
예, 맞습니다.
그럼 차는 어디로 다닙니까?
이제 광역교통 같은 경우는 용산국제업무지구 지하를 통해서 연결할 예정이고요.
아, 지하로요?
예.
네.
그리고 이 용산국제업무지구 내부에서는 지상으로 차들이 이동할 수 있도록 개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2010년대 아마 초반으로 기억하는데 그 당시에 이 용산 이 국제업무지구 개발이 그때도 말이 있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남산에 있던 다람쥐가 한강에 와서 도토리를 먹는다였나? 물을 마신다였나? 이런 슬로건이 있었어요.
예, 맞습니다.
이번에도 이제 비슷한 게 만들어지는 겁니까?
예, 맞습니다. 남산에서부터 이 한강까지 연결이 되는 데다가 최근 어제 특히 이제 노들섬 착공을 했습니다.
아, 그 노들섬도 이번에 제가 개발한다는 조감도를 봤는데 엄청 화려하게 바뀌더라고요.
노들섬까지 연결되는. 예, 맞습니다.
그럼 이번 그 용산 국제업무지구에 주로 어떤 건물들이 들어설 예정입니까?
예, 저희는 용산국제업무지구를 세 가지 zoning으로 두고 있습니다. 용산역 바로 앞에 있는 4개 정도의 필지는 이제 국제업무존, 호텔이라던가 컨벤션 이런 시설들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네.
B존이라고 해서 A존을 둘러싸고 있는 필지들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회사들 사옥이나 오피스텔 같은 것들, 그 마지막 바깥쪽에는 기존에 있는 이제 서부이촌동이나 주거지역과 연결할 수 있도록 공동주택을 만들 예정입니다.
그쪽이에요?
예.
그 분양이 언제라고 하셨? 팀이 아까 전에 그 교통 얘기도 잠깐 해주셨잖아요.
예. 예.
여기 뭐 새로운 교통 뭐 시설 이런 게 들어섭니까?
예, 용산국제업무지구 지구 지하에 광역환승센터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마치 잠실역 지하처럼 버스들이 들어가서 보행로와 단절된 곳에서 이렇게 광역과 연결이 될 예정이고요.
아,
당연히 인근의 용산역의 광역철도와도 다 연결이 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인공지반 상부에 뭐 공연할 수 있는 곳이라든가 그 고층 빌딩 상부에 스카이트랙이라고 해서
스카이트랙이라는 게 그 고층 빌딩에서 이렇게 뭐 걸을 수 있는 그런 겁니까?
그 각 건물들 사이에 스카이트랙이라고 하는, 예, 맞습니다.
네. 아, 연결을 해서 이렇게 걷는다고요? 바닥은 투명으로 <laughs> 만들고 뭐 그렇게 하는 겁니까?
예, 그런 것도 저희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잘하면 세계적인 명소가 될 수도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케데헌 시즌2가 나온다는 말이 있던데 요 국제업무지구 개발 딱 끝난 다음에 나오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아, 예. 저희도 최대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서울시 직원들은 못 사요?
일단 저는 살 수가 없고요. 용산과 관련된 이제 개발 계획을 내부적으로 알고 있는 직원들은 당연히 살 수가 없습니다.
근데 개발 계획을 알고 있더라도 살 수가 없지 않을까요?
예. 예, 사실 <laughs>
거기 가격들이 <laughs> 그걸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살 수 있는 뭐 그건 아니더라고요.
예, 뭐 한 평 단위로 판다면은 뭐 <laughs>
아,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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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근데 지금 이렇게 용산국제업무지구 같은 어떤 커다란 이 도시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약간 좀 보람도 있고, 야, 내가 서울시를 바꾼다 이런 느낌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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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물론 보람이 있죠. 단군 이래 최대 사업이라고 하는 용산국제업무지구에 제가 참여하게 돼서 또 영광이고, 무엇보다 이렇게 슈카님이랑 영상 찍는 것도 영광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거의 뭐 비슷한 수준의 영광이라고 할 수 있지요.
예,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저희가 용산 국제업무지구를 조금 더 자세하게 파헤치기 위해서 제가 완벽한 전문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 자, 우리 전직 은행원이자 현 공인중개사 자격 보유, 또한 유튜버로 활발하게 활동하시면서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용감한 희애씨 모셨습니다. 예, 희애씨 안녕하세요. 아, 정말 오랜만이에요.
무슨 희애씨요?
용감한 희애씨.
집에 갈래요.
아, 왜요, 왜?
집에 갈래요.
알겠습니다. 너무 이쁜 희애 씨를 모셨습니다.
좀 용서가 되네요.
네네.
박수! 여러분 박수! 네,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경제 크리에이터 개념있는 희애씨 손희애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희애 씨, 우리 슈카의 서울산책 처음 나왔는데 우리 서울 시민들에게 본인의 어필할 수 있는 시간 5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초 너무 짧은데 어때요, 여러분? 딱 봐도 똑소리가 나죠? 귀엽죠? 긍정적인 에너지가 빵빵 터지죠? 앞으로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죄송한데 귀엽다라고 말씀하실.
큐!
자, 저희가 용산 국제업무지구를 하면서 우리 희애 씨를 모시게 된 거는 첫째 물론 경제 크리에이터라는 것도 있지만요. 두 번째, 딱 써 있어요. 공인중개사 자격이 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저 아래 보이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놀랍게도 용산 국제업무지구 앞으로 개발할 땅이에요. 뒤에 보이죠?
아, 내 거였으면 좋겠다.
자, 그럼 희애 씨, 우리가 본격적으로 용산 국제업무지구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저 부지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가 많이 되는 게, 저는 실제로 좀 뚜벅이어가지고 지하철 타고 서울을 여행하듯이 돌아다니는 걸 되게 좋아해요.
네.
되게 좋아해서 구석구석 많이 다니는데, 용산은 주로 그냥 교통으로 지나가는 곳, 이 정도에 불과하지. 그러니까 용산 하면은 딱 떠오르는 거는 없어가지고 좀 되게 개인적으로 저도 서울 시민으로서 아쉬웠거든요.
네.
근데 진짜 사실 부지가 너무 좋은 게 한강도 바로 앞에 있고 또 뒤에는 남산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모로 너무너무 좋은 입지인데 지금까지 비어 있어가지고 저게 정말 내 거였다면 절대 놀리지 않을 텐데 <laughs> 많이 여러모로 아쉬운 점이 있었거든요.
지금 말씀 중에 용산하면 떠오르는 게 이제 아파트 가격밖에 없다 뭐 이런 말씀 하셨거든요.
왜곡하지 마세요.
아니, <laughs> 요 부분이 비싼데죠?
<laughs> 많이 비싸죠. 아주 뭐
자, 근데 뒤에 딱 보시면 희애 씨, 여기 지금 우리 목표하는 게 100층짜리 빌딩이라고 그러거든요.
100층 맞아요.
100층이 들어오면은 이 부분이 어떻게 변할까요?
이 부분에 일단은 이제 우리가 밑에 먼저 이제 지상화를 좀 쌓아 올리고 나서 또 100층까지 올라가는 거고, 지하도 굉장히 활용할 계획이 많고, 게다가 제가 좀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바가 있어요.
네네. 뭐가 있어요?
완전 거의 꼭대기 수준에서 한강을 바라볼 수 있도록 보행로를 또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아, 스카이워크. 예, 예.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많이 기대가 되는 게, 우리 이제 슈카 사장님처럼 몇 억씩 있고 몇십억씩 있고 100억씩 있고 이런 사람은 한강 view가 정말 흔하고 지겹고 뭐 그러시겠지만,
네네. 에헤이. 저는 몇 조씩 있어요.
죄송해요. <laughs> 그래서 저는 너무 기대되는 게 그게 또 무료 개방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에 만약에 마천루 이렇게 들어오면 교통이 굉장히 막히지 않을까 그것도 걱정되는데.
그것도 아닌 게 여기에는 기차도 지나가죠. 또 지하철도 있죠. GTX도 들어오잖아요.
네.
그래서 노선 수만 따지면은 6개 노선이 이제 기차까지 합쳐서 그렇게 지나가게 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교통의 요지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서울시 지금 동시개발적으로 재개발 재건축 많이 하잖아요. 저 삼성역 쪽 엄청난 개발이 계획이 돼 있는데 이 용산 개발 그리고 삼성 개발 어디가 더 매력적인 것 같으세요?
네.
<laughs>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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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드린다면.
<laughs> 하나만, 하나만. 저는 용산. 일단 이미 강남은 뭐 많잖아요. 강북은 상대적으로 좀 오랜 시간 소외받았다고 생각을 해요.
네네.
근데 거기에 이렇게 심지어 100층짜리의 이런 마천루가 바뀌는 수준의 이런 대대적인 계획을 가지고 들어오는 거니까 정말 강북, 강남 이 좀 균형이 맞춰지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용산에 한 표. 그리고 저만 해도 아마 슈카님도 공감하실 텐데 개인적인 약속을 잡을 때는 물론이고 뭔가 비즈니스 미팅을 잡는다거나 하면 거의 10건 중에 9건은 진짜 거의 강남인 것 같아요.
근데 강남 차가 너무 막혀요.
네.
게다가 특히 저 이제 방송계 분들하고 미팅을 많이 하니까 저 일산 쪽에 계시거나 여의도도 오른쪽이고 상암은 더 오른쪽이잖아요.
많이 계시죠? 예. 상암, 예.
거기서 강남 오려고 그러면 저 2시간 잡아요.
2시간, 2시간.
1시간 40분씩 걸려요.
진짜 2시간.
아, 근데 용산은 왠지 서울의 배꼽 지점인 것 같아서.
그쵸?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분산 효과가 좀 클 것 같아요. 되게 비즈니스적으로도 좀 더 수월해질 것 같거든요. 강남에 특화된 거 그리고 용산에 특화된 게 이런 게 좀 나누어지면은 편리성도 그렇고 우리 비즈니스 관계에서도 그렇고 좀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요?
그리고 또 이번에 제가 요 용산 국제 업무지구 개발을 좀 알아보니까 이게 외국의 사례를 벤치마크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그 뉴욕 맨하탄에 있는 허드슨 야드를 벤치마크해서 만든다 이런 말이 있던데 그 허드슨 야드 거기 한번 가보셨어요?
허드슨야드. 저 못 가봤고 그 벌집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그 vessel?
Vessel.
저 거기 앞에서 사진 찍고 싶어요. 사진 찍고 싶으시죠? 그 저 포함해가지고 직원 워크숍을 가주세요.
비용은 역시 희애 씨가 내고?
사장님께서. 아니, 사장님이.
<laughs>
저도 그 현 머니코믹스에 이제 한번 나갔었잖아요.
네. 네네.
한번 나갔으면 직원이지 뭐.
한번 나갔으면 그럼 우리 수익 쉐어, 수익 쉐어 몰라요?
포함해가지고 한번 나가. 아니, 그러면 선 워크샵 후 수익 쉐어.
수익 쉐어?
<laughs>
그래요. 근데 제가 알기로 그 허드슨 야드도 예전에는 거기가 약간 슬럼이었대요. 거기가 뭐 물건 내리고 거기도 이제 철도 부지였잖아요. 그래서 뭐 물건 내리고 받고 물건 쌓아놓고 적재하고 하다 보니까 좀 어둑어둑하고 그런 분위기의 지역이었는데 거기를 완전히 개발하면서 지금은 뭐 마천루가 서 있는 땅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허드슨 야드는 그리고 좀 약간 다 새 거로 만든 느낌이면 킹스크로스는 옛 것도 좀 잘 활용해가지고 새로운 것과 옛 것이 잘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더라고요.
네네.
그럼 우리도 이 용산 국제지구 개발을 할 때는 좀 랜드마크 같은 커다란 상징물을 앞에 세우면 좀 멋지지 않을까요?
저는 필수라고 생각해요. 정말 지구를 온전히 다 우리가 개발을 하는 거면 야, 용산? 야, 거기 가면 뭐 있어? 이게 명확해야 사람들이 오는 거잖아요. 뭐 아예 좀 컨셉을 명확하게 해서 뭐 가령 저 같은 뭐 혹은 슈카님 같은 유튜버들도 컨셉 애매하고 그냥 열심히만 한다고 해서 잘 되는 건 솔직히 아니잖아요. 그게 또 냉혹한 현실이잖아요.
네네. 아, 본인의 컨셉은 어떤 겁니까?
저는 이게 똑소리 나는 <laughs> 아, 똑소리래.
똑소리예요?
똑소리.
얼마나 소리가 안 나면? 예.
<laughs> 똑소리 나는 이제 옆집 언니 같은 그런 컨셉이죠.
네네.
그래서 뭐든 물어봐도 대답해 줄 것 같은. 어쨌든 이 컨셉이 명확해야 사람도 매력이 있듯이 그 지역, 그 지구도 매력이 딱 확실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삼성역에 가면 사이시 이거 있거든요?
그쵸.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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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이거. 사진 엄청 찍더라고요. 그리고 잠실에 가면은 사우론 눈 있잖아요.
있죠. 그 저쪽 일산에서도 보이는.
일산에서도 있고 달에서도 보인다는 말을 농담처럼 하는 제2 롯데 월드타워가 있고, 우리나라가 단군 설화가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렇습니다. 루미를. 네.
곰과 호랑이가 마늘을 먹었다.
곰과 호랑이? 그렇죠.
그래서 곰과 호랑이가 서로 으악 싸우고 있는
평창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평창 표절 논란.
중간에 마늘을 넣으면 <laughs> 마늘을 넣으면 다르니까.
<laughs> 아, 마늘을 넣으면 된다.
아니면은 곰과 황소를 원래 맨하탄에도 보면은 쪽으로 좀 가면 뭘 만져요?
그 만지는 데 있잖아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한데 네, 손 모양이 뭘 만져요 거기?
예. <laughs> 예. 아이, 다 이렇게 하잖아.
그죠. 그 황소상 있잖아요.
예. 예. 나쁜 사람 죄송해요.
있는데 거기 우리도 비슷하게 높이 한 30m짜리 호랑이 상 귀엽게 생기네.
예.
잉크하고 있는
무조건 키워야 돼요.
호랑이가 이러고 있고. <laughs> 왜요?
너무 호랑이가 아재같이. <laughs> 근데 저 궁금한 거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주변에만 해도 벌써 하이브도 있죠.
네네.
아모레퍼시픽도 있죠. 좀 굵직한 기업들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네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용산국제업무지구 이제 다 개발이 됐다. 그러면은 슈친 여기 입주하시나요?
아, 저희 스타트업, 저희 기업, 여기 지금 100층짜리 빌딩이 생긴다 그러니까 한 30개 층 정도를 통으로 임대해 볼까?
타워 팰리스에 꼭 들어오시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이제 그렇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피디님에게 책임을 <laughs> 대역죄인인 줄 알았어, 대역죄인.
고개를 들어요, 고개를 들어. 고개를 들어. 아니, 고개를 들어. 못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도 용산에 입주하고 해야지. 언제까지 화장실 열면 한 명 있으면 아, 죄송합니다 하고 기다리고 있어야겠어요.
저희 메인 업종은 그럼 뭐가 제일 좋을까요?
우리 메인 업종 AI.
<laughs> 받아 적어, 받아 적어.
왜?
AI.
AI, 반도체,
반도체.
탈탄소, 로봇 이런 거 부탁드립니다.
그럼 잘못 뽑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런 걸 해야지 이걸 하는 거지.
저희 회사에
튀어야 돼, 튀어야 돼.
자, 오늘 공인중개사 자격증 보유자이자 경제 크리에이터라고 있는 우리 희애 씨하고 함께 있는데요. 희애 씨, 우리 슈카의 서울산책 나와보니까 어떻습니까?
재밌었어요. 그리고 다음에 실제로 산책을 해보고 싶어요.
재밌었어요? 네.
지금 앉아있잖아요. 말로만 산책을 했기 때문에.
자네도 욕심이 좀 있구만.
다음에 실제로 산책을 같이 하십시다.
방송 욕심이 좀 있어요. 사실 원래는 저 지금 저 뒤에 보이는 우리 저 부지 발로 걸으면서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응. 응. 아, 너무 좋은데.
근데 지금 이제 저기 개발하려다 보니까 땅을 이제 공사 중이잖아요.
아,
그래서 들어갔다가 또 다칠 수도 있어서 근데 못했는데, 만약에 공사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거나 아니면 중간에 들어갈 수 있으면 우리 희애 씨를 모시고 한번 쭉 돌면서 여기가 네 땅이니 내 땅이니 하는 콘텐츠를 한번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아놨기 때문에. 아. 오오오오! 오! 땅 따먹기 콘텐츠.
좋다, 좋다.
<laughs>
자, 슈카의 서울산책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